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초코쿠키가 오늘은 코믹스 4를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 건데요. 자, 이미 까놓은 상태고 어제 샀어요. 어제 부산에 간다고 이거 못생겼는데, 자 이거, 자, 조예지. 여기 빛이 있고 빛 같은 게 있고 반짝거리고 고양이 이름 뭐였지? 잠깐만요. 아, 추추네. 추추. 여기 추추랑 조예지가 잘, 예쁜 척하는 공주병이고요. 자, 여기 있고 벚꽃인가 꽃이 날라다닙니다. 스티치군요. 자, 이름 몰라요.
야, 양이 저 방으로 보내.
다음엔 이게 아마 샤워 몰라. 자, 나르샤와 올리비아.
문 닫아.
여기 동물들이 많은데 제가 제일 좋아하는 동물이 여기 한 마리, 두 마리가 있네요. 사자랑
양이 못 나오게.
떡수리 한 뱀도 좋아하지만
이것도 문 닫아.
뱀은 독이 있어서 싫어요 좀. 자, 올리비아랑 남친, 올리비아의 친구 우리경이었나? 코믹스 2에서 지는 거 있죠? 그거이고 마찬요? 마영구, 황산아. 네, 이렇게 맞을 건가? 뭐야, 뭐 먹노? 니 당근 먹니? 당근?
그렇습니다. 신동선 해설위원 이 한국 축구에 대한 얘기를 좀 더 나누고 싶은데 저희가 아쉽게도 좀 시간이 많이 허락이 되지 않아서 좀 아쉽게 여기서 좀 보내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신동선 해설위원 마지막으로 우리나라 축구 팬들에게 한마디 전해주시면서 오늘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랜만에 팬들 앞에 마이크를 잡은 이유는
예.
그런데
우리가 사리원에서 그가 보면서 잘 알거든요. 그러니까 사리원이 삼각지대이긴 하지만 바다로 나가려면 남포로 많이 가야 되고 가야 바다를 볼 수 있어요.
자,
바다로 가려면 대중교통이 아예 없어요. 그래서 돈이 가사비를 그만큼 내 주머니 돈이 두둑해야 갈 수 있는 곳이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조금 그런 거에 관심이 많은데 이건 좀 다른 이야기. 오늘 그 머리는 이발소에서.
야, 무서워. <laughs> 무서워. 무서운 애들이. 좀비들. 아, 좀비는 조연비, 조연비, 조연비. 저 진짜 좀비 같지 않아요? 근데 좀비 아닙니다. 그냥 인간이에요. 자, 이거는 여러분들이 사시고요. 저님이 자, 건강히 복싱부예요. 복싱부. 이름 건강히. 와, 스킬 예쁘 멋지다. 근육빵빵 초콜릿 볶음. 와, 와, 와. 네, 실제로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고3인가 고2 같지만 몰라요, 여러분들. 그러니만 여기에다 그거 있어야 되는 거 아닌가? 아, 히어로즈 하드모드 생긴 거 그거네. 아닌가? 히어로즈인데? 그냥. 자, 일단 여러분들 자, 몇 분 안 남아가지고 그러니만 끊을게요. 그러니만 안녕. 와.